저희 보면서 또 다른 사람 좋아하시면 안 돼요.
너가 위에 가볼래?
아, 전남편들 만나러 왔어요. 와. 와. 안녕. <laughs> 쉽던데? 그래, 그러자.
나는 여기 가가지고
카페에 자리가 없어가지고 그냥 가서 구경만 하고 저희는 밥 먹으러 왔어요. 그리고 오늘 저와 함께하는 친구는 더비 친구입니다. <laughs> 그리고 에릭이랑 맞아 현재랑 누구였지?
애교 다 발랐어.
영훈이가 아프다고 들었는데 빨리 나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렇게 반말하면 안 되지. 영훈님, <laughs> 현재님, 에릭님 빨리 나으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한상 이렇게 찍어야겠다.
그니까.
이게 자랑하고 싶은 포카를 들고 내 구독자들은 이 사람 좌절까지 하네 이럴 수도 있는데 <laughs> 정인이 원가 포카야.
헐. 오.
최초야 최초.
오, 대박.
우리 정인이가 원가는 한 적이 없거든 포카.
최초라니. 완전.
랜덤이야 이거?
어, 랜덤.
뭐야?
이거 옛날에 엑소 포토카드 넣었어.
네. <laughs> 여기다 보여줘.
<laughs>
우리 모두 한 번쯤은 L이었잖아요, 여러분? 야, 솔직히
근데 몇 개 없어. 좀 빼왔어. 내가 마음에 안 드는 애들 빼. 또 볼까요?
더보이즈 비벼야지. 선우 안 비벼도 돼?
더보이즈 비벼야지. <laughs> 생각도 못했어. 이것만 챙기고.
너무 뜯고 싶어서.
어. 아, 지윤이다, 지윤이.
주연이 나오면 대박 대박. 주연이 보여줘.
어머, 짠.
헉, 잘생겼다.
예쁘다. 다 예쁘다.
미쳤다, 잘생겼다.
얘는?
선우다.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선우 나왔다. 상현이 나왔고요.
학년이 귀여워. 야, 골고루 나왔어.
뉴도 너무, 이거 완전 너무 잘 나왔다.
야, 진짜.
여기는, 왔어? 너무 예뻐.
이 누구야?
제이코. 제이코입니다. 한 살 오빠, 한 살 오빠. 영훈이 나왔고요.
영훈 잘생겼다.
뉴 또 나왔네. <laughs> 아, 여기 두 명 포카 나왔다.
선우. 에릭이랑 주연이네?
좋아요.
에릭 잘생겼다. 영훈이랑 주연이 아니야?
예쁘다. 이거 진짜 예쁘네.
너무 예쁘다, 영훈이 주연이.
여기 홀로그램이 여기 있네. 에릭도 나왔고, 제이콥이랑 영훈이 나왔어요.
오, 에릭. 일단 에릭 여기.
네 나왔고.
선우.
두 개. 선우 두 개나 나왔어. 많이 나왔네.
오, 상현이?
응, 상현이.
에릭이 에릭이 잘 나오네.
제이콥이랑 두 개 나왔고. 그러네. 근데 에릭 두 개 나왔어.
이번에 뉴 중복.
이거 영훈이도
영훈이도 중복이네. 야, 그래 잘 나왔다.
두 개나 괜찮네. 잘 나왔다.
쳐야지. <laughs> 잘 나왔네.
<laughs> 아,
이런 거 보면 쓸데없이 나도 이런 거 사고 싶다. <laughs> 그 랜덤에 그 중독되는 그게 있어주려고.
맞아. 맞아, 맞아. 두 오빠와 현 아이돌.
오늘 또 오랜만에 포카를 뜯어보려고. 시그 같아요. 제가 요즘 포카 살 때 두 번, 세 번씩 고민해요.
아,
아, 오늘 좀 힘들었거든요. 아, 너무 힐링이다. 보기만 해도 힐링 힐링. 정인이 마그네틱? 마그네틱 귀엽다. 그리고 이거는 정인이 스티커. 정인이가 직접 그린 건가 봐요. 너무 귀여워. 이거 2월달 다이어리 붙여야겠다. 짱 귀엽다. 그리고 이건 정인이 포토카드. 근데 아, 귀여워. 뭐 이런 거 잡다한 거 안 써있고 그냥 딱 애들 얼굴만 딱 있었으면 좋겠어. 어차피 우리는 이게 시그 포카인지 뭔 포카인지 다 알잖아요. 아이고, 우리 아강이 모자 쓴 것도 귀여워. 여러분 모자 정인 좋아하시나요? 저는 좋아합니다. 모자
어쩌라고?
제 다이어리인데요. 이렇게 앞에는 이렇게 붙여주고, 이 스티커 자체가 너무 묻어있잖아. 이 스테이도 너무 잘 썼어, 심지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원래 정인이 생가를 갈 계획이 없었는데 오늘 아침에 아무 생각 없이 출근을 했거든요. 근데 트위터에 저랑 선생님 우리 만나기로 했잖아요 이러시는 거예요. 아, 만나기로 한 사람이 있었구나. 맞다 이래가지고 하지만 우리 아기빵 생일 파티를 왔어요.
그 옆에서 딴 생각에 잠겨 걷고 있는 그대, 설레는 마음에 몰래 그대 모습 바라보면서 내 안에 담아요. 따스히 받아주는 너에게 세상 가장 행복한 사람으로 I'm not invincible. I have much memories I can't ignore.
와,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
와, 나 진짜 덕분에 챙겼어요. 이거 너무 예뻐가지고. 정인아 미쳤다. 우리 집으로 가자. 아, 너무 귀여워.
그쵸.
아, 꽃포즈.
이게 진짜.
아, 진짜 미쳤다. 너무 귀엽다 이거.
아까 이거 이렇게 주셨어요.
예쁘다. 먼저 애기 정인이랑 애기 정인이 띠부띠부. 띠부띠부 비싼데.
그니까요. 띠부띠부가
아, 왕, 손그림 대박.
이게 무료 나눔한 거랑 섞여 있어요.
아, 귀엽다. 빵도나. 이건 진짜 대박. 너무 귀엽다.
그쵸? 귀여워.
이거 어디 돌잔치 했어요? 너무 귀엽다. 네. 뭐야? 정인이 얼굴이네요? 너무 귀엽다. 와, 이거 양풀하면 모를 수 없는 그 사진. 얘가 너무 귀여운 거예요. 나 이거 입금 기간 놓쳤나? 뭐 그랬던 것 같은데.
어떡해.
아, 꼬리 봐. 미친 거 아니야? 와, 귀여워.
위시하고.
오케이.
오케이.